Surface displaces my search to fade and slowly turn to glaze astray. Colors go to I can't take or distract all the mindless pain away.
출발이다. 얘들아, 도와주러 왔어.
내가
나를 재난 취급하지 마. 누구도 죽지 않았으면 좋겠어.
무슨 이 길 끝에 남는 것이 한숨뿐이더라도.
간다.
これ以上は進ませません。
태양이여, 나에게 고개를 끄덕여라!
한 마리도 놓칠 거라 생각지 마라.
와, 사과야. 오늘도 잘 부탁해.
나한테 지시하지 마.
열심히 할게요. 절호의 기회야. 부탁이 뭐야? 자연의 섭리를. 화재에 주의해주세요. 화산재 속에는 대량의 오리지늄 입자가 섞여 있으니까 오래 머무는 건 좋지 않아요.
무슨 해가 뜰 때까지 기다리지.
와, 다들 이쪽으로 와!
복토여, 반석이여, 일어나라. 길게 이어진 산이 되어라.
결정을 내릴 땐 냉정해야 해. 겁쟁이들이 먼저 침묵을 깨트리는 법이지.
나의 목소리에 답하라.
생명을 앗아가는 돌이여. 온도는 안정적이에요. 와, 아마토는 와, 사과야? 오늘도 잘 부탁해.
한 번, 또 한 번. 칼끝을 더욱 날카롭게 할 뿐이다. 무슨 해가 뜰 때까지 기다리지.
길게 이어진 산이 되어라. 빛이여, 당신에게 스며들도록.
와, 실력 발휘 해볼까?
이건 어떠세요?
나의 목소리에 답하라. 옥토여, 반석이여, 일어나라.
한 번 눈이 부시기도 전에 끝날 거다.
Mission accomplished.
임무를 완수했구나. 사냥감에게 불필요한 고통을 주지도 않았고. 응, 잘했어. 따뜻한 음료라도 마시면서 좀 쉬도록 하자.